자, 방금 앞에 거 이어서 보면은 결국 이 두 그래프의 그 위치 관계를 어떻게 확인할 거냐? 아, 연립해라. 연립해서 넘겨라 이 말이지. 자, 그래서 넘기면 x제곱. 그럼 요거 넘기면은 어, 마이너스 삼 케이엑스. 뭐 얘도 넘기니까 아, 플러스 일은 영이다. 아, 즉 우리는 이 두 함수 그래프의 위치 관계를 이 방정식의 실근 어, 유무로 판단을 할 거다. 이 말인 거지. 자, 그래서 얘 또 판별식 이 차니까 맞지? 아, 그러면은 판별식은 b제곱. 아, 그러면은 구 케이제곱. 그리고 마이너스 사 에이씨제. 아, 그럼 마이너스 사. 아, 이게 이 말인 거지. 맞지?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판별식이 뭐라고? 영보다 크면, 아, 그러면은 이 두 점에서 만난다. 이 판별식이 는 영이 되면은, 아, 그러면은 접한다. 어. 그럼 한 점에서 만난다. 그 판별식 영보다 작으면은, 아니, 만나지 않는다. 그 말이겠지. 여기까지 이해되겠지? 그래서 이 판별식이 는 영이 되는 거 조금 생각을 해보면은, 그럼 얘가 넘겨서 나누고, 그럼 k제곱이 구분의 사. 아, 그럼 k가 뿔마 삼분의 이일 때 우리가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판별식이 영이 나왔으니까 맞지? 아, 접한다. 요때 접한다. 이런 걸 알 수 있다 이 말인 거지. 자, 그럼 여기서 이게 영과 큰 거, 영과 작은 거 할 수 있겠지? 어, 여기서 조금만 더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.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다 이 말이야. 자, 물론 이렇게 풀어도 돼. 이것도 물론 중요한 건데 우리가 어떻게도 생각할 수 있냐. 그럼 얘 이 방정식을 마이너스 삼 케이를 넘겨서 x제곱 플러스 일과 삼 케이엑스라는 이런 방정식으로 바꿔서 봐도 되지. 얘가 실근이 있다? 그럼 얘도 실근이 있겠지, 맞지? 여기까지 이해되겠지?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방정식을 다시 y를 싹 붙여서 함수 두 개로 볼 수도 있잖아. 이해되겠나? 다시 원래는 에프엑스, 지엑스 이렇게 있고 그 두 함수 그래프의 위치 관계를 보는데 연립해서 만든 이 방정식의 실근 유무는 이 차 방정식이니까 판별식으로 보고, 그래서 지금 쌤이 판별식이 영 되는 것만 일단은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, 근데 사실 이 방정식은 이 방정식을 푸는 거랑 똑같다 이 말이지. 근데 우리는 이 방정식을 어떻게 할 수 있다? y를 쇽 붙여서 함수 두 개로 또 볼 수 있다 이 말이지. 함수 두 개로. 자, 그럼 이때 우리가 이 두 함수 그래프가, 그러면 이건 우리가 좀 그리기 편하잖아. 이거는 얘보다는 그리기 편하잖아. 맞지? 그럼 이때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려서, 이 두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이 두 개가 나온다. 그럼 뭐다? 아, 얘도 교점이 두 개가 나온다. 서로 다른 두 교점을 갖는다. 만약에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접한다. 아, 그러면 얘도 접한다. 얘가 안 만나면은 얘도 안 만난다. 그렇지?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다 이 말이지. 그리기 쉬운 함수로 바꿔서 볼 수도 있다 이 말이지. 자, 그러면 한번 그려보자. X축, Y축. 자, 먼저 얘는 꼭지점이 영 콤마 일이고 맞지? 아래로 볼록한 이런 이차 함수가 나오고 있지. 이런 이차 함수. 그리고 얘는, 자, 편의상 얘는 어, 색깔을 바꿔서 할게. 얘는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삼 케이인 직선이다 이 말이지. 기울기가 삼 케이인 직선. 그럼 K가 우리가 별말 없으면 실수 전체니까 맞지? 그럼 직선이 이렇게 돌고 있다 생각해봐. 직선이 이렇게 돌고 있다고 생각해보자 이 말이야. 자, 그러면은 자, K가 영일 때부터 출발한다. K가 영일 때부터. 그럼 K가 이렇게 커지겠지, 맞지? K가 커지겠지. 그래서 K가 커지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접하는 경우가 나올 거다 이 말이야. 이게 딱 접하는 경우가 나올 거다 이 말이지. 그럼 그때 이런 접하는 경우가 나온다는 말뜻은 뭐라고? 얘, 얘 연립해서 만든 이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는 그 말이잖아. 중근을 갖는다. 이해되겠지? 실근이 하나뿐이다. 중근을 갖는다. 그럼 그때 얘 판별식은 결국 이거 넘겨서 얘 판별식 보는 거랑 똑같을 거야, 이거. 맞지? 그럼 여기에 아, 이렇게 접할 때가 결국은 뭐다? K가 삼분의 이일 때가 되겠지. 즉 이때가 K가 삼분의 이일 때, 즉 이 직선의 기울기는 삼 케이니까 뭐 세 배 하면 되겠지? 어, 기울기가 이일 때. 아, 이게 기울기가 이일 때 딱 접하게 된다 이 말이야. 접하게 된다. 우리가 이렇게 시각적으로도 확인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야. 그림을. 자, 마찬가지 여기서 기울기가 지금 영부터 출발했는데 기울기가 이일 때까지, 맞지? K 값은 삼분의 이고 기울기가 이일 때까지. 그럼 계속 이제 어떻게 되겠어? 이거부터는 두 점에서 만나겠지. 두 점에서 만난다. 두 점에서 만난다.
자, 그럼 이제 기울기 음수인 거 보자. 기울기 음수일 때 똑같아. 요래 있을 때는 직선이 안 만나지? 안 만나지? 안 만나다가 뭐다? 딱 접할 때가 있을 거잖아, 맞지? 이 직선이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접할 때가 있을 거란 말이지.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차 함수는 지금 축의 대칭이니까, 맞지? 축의 대칭. 선대칭 도형이지. 그럼 우리 접점이 여기 있는 것도, 즉 y축의 대칭인 것도 좀 쉽게 뭐 확인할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얘 구해보면은 기가 막히게 뭐라고? 얘는 k가 마찬가지로 이거 판별식 써서 나온 k 값 있지? 마이너스 삼분의 이일 때, 즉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때, 아, 이때 딱 접한다 이 말이지, 기울기가. 다시 기울기가 음수다. 영부터 간다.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안 만난다 이 말이야. 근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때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때 처음으로 이렇게 딱 접한다 이 말이지. 한 점에서 만난다 이 말이지. 그때 k 값이 우리가 방금 여기서 구한 판별식으로 구한 k 값이다 이 말인 거지. 자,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보다 뭐 더 작아진다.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면 교점이 몇 개? 두 개. 왜? 이렇게 올라갈까? 이거 이차함수 이렇게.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. 계속 두 개가 유지되겠지. 음, 이 말인 거지. 자, 그래서 이 판별식이 영이 될 때가 기준이 된다. 아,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게, 아, 그럼 k 값이 요래 있다. 맞지? 그럼 k 값이 뭐라고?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는, 아, 그럼 교점이 영 개가 되겠지. 아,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k가 영일 때, 맞지? k가 영일 때, 그리고 어디까지? k가 삼분의 일 때까지는, 아, 삼분의 이가 되기 전까지는 교점이 없다. 교점이 없다. 교점이 없다. 뭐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기 전까지도 교점이 없다. 즉, 아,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고 k가, k가 삼분의 이 사이에 있을 때는, 아, 이럴 때는 교점이 없다. 그럼 얘도 교점이 없다. 즉, 만나지 않는다. 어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지. 그리고, 음, 이거 적었지만 한 번 더 적을게. K가 어, 뿔마 삼분의 일 때는, 아, 접한다. 한 점에서 만난다. 근데 이걸 접한다라고 보통 불러서 접한다라고 쓸게. 한 점에서 만난다. 똑같은 표현이야. 접한다. 자, 근데 K가 뭐라고? 삼분의 이보다 이렇게 커지면, 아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그럼 얘도 뭐라고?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마찬가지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아지면은, 작아지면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아, 그래서 K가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또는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으면은, 아, 이러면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어, 만난다. 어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. 이 말인 거지. 자, 그래서 우리가 직접 그리기 좀 불편하잖아, 맞지? 근데 연립해서 이 방정식의 실근 유무 판별식으로 확인할 수 있지? 원래는 여기까지인데 뭐라고? 우리가 관점을 조금만 더 바꿔서 어차피 뭐다? 두 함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방정식, 연립 방정식 실근이라 했으니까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삼 케이엑스 얘만 샥 넘겨서 이런 새로운 이차 함수랑 직선으로 관점을 다시 보는 거지. 근데 얘는 우리가 그림 그리기 편해. 얘도 원점 지나는 거 아니까 좀 편해. 그럼 그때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서 세팅을 할 때, 아, 이 k 값이 영일 때 이렇게 있는데 k가 삼분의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클 때, 이때는 교점이 없다. 만나지 않는다. 아, 그럼 얘가 안 만나면 얘도 안 만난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. 우리가 확인하고 싶은 건 얘인데 <clears throat> 확인을 하고 싶은 거는 요런 위치관계인데 실제로는 뭐 판별식으로 하든 어, 이 간단한 두 함수의 위치관계로도 확인할 수 있다. 이게 중요한 내용이지. 그래서 다시 뭐라고? 이 복잡한 또는 뭐 어려운 이 그림을 어떻게 할 수 있다? 간단한 걸로 바꿔서 할 수 있다. 이게 중요한 내용이다, 이거지. 오케이. 오늘 수업 여기까지.